국가에서 직무에 대한 기준을 세워줬잖아요. 이 책에도 잠깐 나와 있지만 엔씨에스라고 하는 것이 아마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만들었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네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 엔씨에스도 굉장히 중요한 그 직무 분석의 데이터예요. 저도 잘 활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엔씨에스라고 하는 것은 행동 세분화 유형의 직무 분석 기법을 사용해요. 행동 세분화 유형이라고 어떤 특정한 직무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들로 구성이 되는지 계속 이렇게 쪼개나가는 방식으로 이제 직무 분석을 하는, 어, 뭐 데이컴이라고 하는 방식이 대표적인데, 그 방식은 성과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직무 분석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 행동 세분화 유형과 성과 중심의 직무분석 기법, 두 가지 기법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엔씨에스는 행동 세분화, 사실은 기업에서는 성과를 알고 싶어 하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교육을 시키면 어떤 성과가 좋아지느냐, 우리 회사가 이런 성과를 내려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느냐, 이 직무가 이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떤 교육 훈련을 시키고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춘 사람을 채용하면 좋으냐, 뭐 이렇게 회사는 성과에 관심이 많은데 엔씨에스와 같은 그 데이컴 기법으로 분석한 직무 분석의 결과는 아쉽지만 성과하고의 연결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성과가 완전히 배제가 되어 있는 단지 행동만 이렇게 분석한 거예요.
네.
그것도 이제 나름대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하지만 많은 기업들은 성과와의 연결성을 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이라든가 퍼포먼스는 특정한 성과와 연결되어 있는 직무분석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실제 기업에서는 데이컴이라던가 이런 방식보다는 이 성과 중심 직무분석 기법을 훨씬 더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엔씨에스도 역량을 밝혀내는 데는 큰 도움은 되지만 성과와의 연결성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이나 퍼포먼스에서 얘기하고 있는 성과 중심의 직무분석이 보완을 해줄 수 있고, 또 이 부분에서는 역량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엔씨에스만큼 디테일하게 뽑아내기는 힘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그 엔씨에스에서 도출해 놓은 역량에 대한 내용들을 참고해서 이 직무분석에 반영을 할 수 있고 서로 보완이 되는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래서 책에다가 엔씨에스를 좀 많이 참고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기술을 해놓으셨던 거군요.
네, 엔씨에스를 충분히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고 또 활용하면 더 편하게 직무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도 엔씨에스가 초기에 이제 세팅될 때 컨퍼런스 같은 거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한번 가봤었거든요.
네. 아, 네네, 맞습니다. 네네.
가보고 난 다음에 이제 몇몇 관련 업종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좀 들었는데 약간 그렇게 좋게 보시진 않던데요.
네네. 아, 네. 그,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기업들은 성과에 관심이 있는데 여기서 성과에 대한 부분을 전혀 언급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직무 분석을 하면 어떤 케이피아이로 관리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도출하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씨에스에는 성과와 관련된 부분들은 다 제외를 시켜놨기 때문에 원래 그런 거예요.
네.
엔씨에스가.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엔씨에스의 데이터에는 케이피아이라던가 성과와 관련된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아, 아,
그러니까 기업에서 이제 성과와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네. 음, 실제로 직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분석 방법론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 그 취준생들 보면 이제 멘토링 서비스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네네.
실제로 직무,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과 뭐 일 대일 멘토링을 한다든지 영상으로 멘토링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이 취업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그냥 직무에 대해서 알려주는 분석은 아니고요.
그쵸?
직무 정보를 그냥 제공해주는 그런 측면이어서 사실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있죠.
네.
이걸 직무 분석이라고 하면, 자, 내가 이 직무에 취업을 하고 싶어. 그렇다면 나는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고, 자기소개서에서는 나는 어떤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하는지, 시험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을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본인 스스로가 좀 분석을 해서, 왜냐하면 회사마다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회사가 원하는 내용들을 어필하고 준비할 수 있으려면 취업 준비생들도 본인이 어느 정도의 직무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면 일반적인 이 직무에 대한 정보들을 취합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전략적인 취업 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 오케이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네. 아, 네네. 아, 오케이알이요?
네, 요즘에 워낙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그렇죠. 어, 오케이알도 이제 성과관리 도구이고 이 직무분석도 성과관리 도구이기 때문에 사실 메커니즘이 거의 흡사합니다. 아, 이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드리면, 직무분석은 각 직무 수행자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앞단의 과정들을 분석하는 거라면, 오케이알은 회사, 팀, 그리고 나가서 개인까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 뭘 확보를 해야 될지를 도출하는 과정이 오케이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 오케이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직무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직무 수행자가 루틴하게 하는 일들을 중심으로 분석을 해요. 인사면 인사, 영업이면 영업, 회계면 회계, 고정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이 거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회사가 내년도에 목표를 설정하면 회사의 목표를 위해서 이제 내가 해야 되는 일들, 전략적인 일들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직무분석은 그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루틴한 일을 중심으로 분석을 하고, 오케이알은 회사가 목표를 설정했으면 회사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해줘야 될 일을 대상으로 분석을 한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음.
물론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완전히 두 개로 분리가 되진 않아요. 이렇게 섞이는 지점들이 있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오케이라, 오케이알이라는 게 어떤 그, 그 안에서의 프로세스대로만 가면 뭐 어떤 그 목표를 정하고 성과를 내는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건 건가요?
네네. 네, 이 오케이알의 프로세스는 사실 직무분석의 프로세스와 거의 흡사합니다. 미션을 먼저 설정하고 목표를 설정한 후에 씨에스에프를 찾고 이 씨에스에프의 목표치를 설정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설정하는 직무분석의 프로세스와 거의 흡사한데, 오케이알은 사실 이 프로세스를 설정하는 부분보다 프로세스가 제대로 작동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씨에프알이라고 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일종의 리더십이라고 볼 수도 있고 조직 문화라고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기계적이고 딱딱한 목표가 아니라 직원들 마음속에서 살아 숨 쉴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직원들이 그 목표에 고무된 상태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문화를 형성하는 것이 어, 이 오케이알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아요.
대표님이 내신 이 세 권의 책을 딱 보면 개인도 충분히 할 수 있나요?
네.
직무 분석?
아, 그럼요.
아,
특히 그 두 번째 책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개인이 보시라고 쓴 책이에요.
아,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은 인사 담당자가 보라고 쓴 책이고요.
네.
인사 담당자가 당장 내가 직무분석 회사에서 하라고 해서 해야 되는데 아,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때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을 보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진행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 담당자에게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사 담당자가 회사의 직무 전문가, 에스엠이라고 이야기하는 직무 전문가에게 인사 담당자가 직접 직무분석을 가르치고 에스엠이가 자기 직무를 분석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사 담당자가 그 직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는 에스엠이, 그러니까 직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직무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려면은 이 직무 분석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에스엠이에게 알려주고 에스엠이가 자기 직무를 잘 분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하고 때로는 워크샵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너무 두렵죠. 네, 자기가 공부를 충분히 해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내가 에스엠이 분들이 직무 분석에 대해서 쉽게 이해하고 직무 분석을 할 수 있는 상세한 매뉴얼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면 인사 담당자분들이 어려워하는 그 부분들을 그 매뉴얼을 통해서 쉽게 극복을 할 수가 있을 테니까 내가 그 책을 만들어야지 하고 만든 책이 퍼포먼스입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사 담당자가 에스엠이한테 부탁할 수 있게 만든 책이다.
그렇죠. 그냥 <laughs> 그러니까 어 그렇죠.
맨입으로 부탁하기 너무 막연하니까 이 책을 주면서 이 책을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거 뭐 <laughs> 그렇죠. 맞, 맞습니다.
아, 네.
정확하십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인사 담당자가 퍼포먼스에 있는 책까지 다 공부를 해서 직접 강의를 하고 워크샵을 하고 인터뷰를 해서 도출하면 최고죠. 그러면 인사 담당자로서의 어떤 커리어도 개발이 되고 역량도 향상이 되니까 최고인데, 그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 에스엠이한테 이 책을 쓱 밀면서 야, 이거 보고 공부하시고 여기 중간에 매뉴얼 있으니까 이거 따라서 분석해서 제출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향후 일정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일정이요.
<laughs> 네. 책 더 쓰시나요?
네. 아, 네. 책을 본의 아니게 한 두 권 정도를 더 쓰게 됐어요.
바쁘시겠네요, 이후에도.
어, 그러게요. 갑자기 좀 바빠졌네요. 네.
아, 네. 네. 오늘 그 저희 대표님 모시고 네, 직무분석개론 더하기 퍼포먼스 더하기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